네, 안녕하세요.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네, 영상 시청에 앞서서 제가 앞전에 찍어놓은 세력선의 의미라는 영상을 필수로 꼭 시청하고 차트 같이 분석해 보시길 바래요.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신규 매수한 종목은 아니고 조금만 더 기다리면 매수 타점에 곧 올 것 같아요. 미리 관심 종목에 넣어둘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코난테크놀로지 차트 분석 보기 전에 같이 매매일지와 매매를 기다리는 종목, 그리고 1차 매도했던 종목들 다시 한번 상기한 후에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제 매도 타점이 나왔었죠. 네, 여기서 1차 매도 타점이 나와서 저는 여기서 1차 매수선 자리를 잡았고 여기서 매수를 했었습니다. 여기서 1차 매도를 했는데 대략 한 20% 가까이 수익을 먹고 나왔죠. 네, 블루엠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루엠텍도 저번 토요일날에 영상을 찍고 월요일날에 굉장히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저희는 했었죠. 그리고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네, 지금 2차 매도 자리까지 바로 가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네오팩트였죠. 네오팩트도 저번 토요일날에 영상을 찍어, 아, 화요일날, 월요일날 영상을 찍었었나? 네, 여기서 타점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했었죠. 1차 매도 타점이 왔었고 아슬아슬하게 어제 2차 매도 타점까지 안 왔는데 조만간 올 것 같아요. 네오팩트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던 종목이었죠. 네, 이렇게 3개 종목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시작으로, 네, 지금 MLG에서 지금 매수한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영증권이죠. 여기서 굉장히 타점이 좋게 나왔어요. 여기서 1차 매수 타점이 나왔어요. 저희는 여기서 매수를 했었고, 네, 앞으로 쭉 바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이치브이엠 엊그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종가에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게 여기서 2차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어제 뚫어줬죠. 굉장히 좀 7% 가까이 높은 고가가 형성이 됐는데, 네, 여기서 저희는 매수를 해서 전 지금 6% 정도 다 같이 수익을 먹고 있다고 봐요. 여기서 또 한번 뚫어줬고, 저는 여기서 지지를 하고 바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네, 일단은 바로 저희는 목표가를, 제가 에이치브이엠 목표가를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높습니다. 나중에 에이치브이엠 다시 한번 영상 올릴게요. 네, 부국증권이죠. 여기서 1차 매수 타점이 와서 여기서 매수를 했고, 여기서 1차 매도 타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것도 작아 보이지만 15% 가까이 높은 수익을 보는 거예요. 네, 부국증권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인바이오젠, 네, 여기도 매수 타점이 나왔었어요. 여기서 매수 타점이 나와서 저희는 여기서 매수를 했었죠. 네, 1차 매도 타점까지 잘 올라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옥션이죠. 네, K옥션 또한 여기서 1차 매수 자리가 나왔었죠. 1차 매수 자리 나와서 여기서 매수를 했고 바로 이쁘게 반등을 해서 올라갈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레이저옵텍이죠. 레이저옵텍도 1차 매수전 자리 그어놓은 거에서 굉장히 이쁘게 내려왔고 여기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네, 여기 매도 타점까지 이쁘게 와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수젠텍입니다. 수젠텍도 저희는 여기서 종가에 매수를 했어요. 1차 매수선 자리에서 밑으로 내려왔을 때 저희는 여기서 발견을 했고 여기서 매수 자리를 들어왔었죠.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갈지 바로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나인테크죠. 나인테크도 정확히 1차 매수선 자리에서 와서 찍고 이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이게 한 번에 올라갈지. 딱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올지 음봉으로 떨어질지, 아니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 번에 올릴지는 진짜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데즈 컴바인이죠. 좋네요. 이제 지금 장중에 방금 9시가 됐는데, 네, 여기서 저희는 여기서 매수를 했죠. 딱 1차 지지선까지 나왔을 때 커데즈 컴바인. 오늘 또 수익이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렘이라는 종목이죠. 네, 여기서 매수 타점, 매수 타점인데 여기서 저희는 매수를 했었어요. 바로 이쁘게 올라갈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드코프 어제 말씀드렸죠? 리드코프 여기가 지금 1차 매수 자리다. 하지만 여기 밑에 뚫렸는데 다시 한번 바로 올라갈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MSC죠? 네, MSC도 1차 매수선 자리까지 와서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한번 바로 올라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린 비엔지죠? 네, 여기서 어제 굉장히 큰 음봉이 나왔는데 저 여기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봐요. 네, 여기서 저희는 어제, 여기 매수를 들어갔었죠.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갈지 한번 뚫리고 이렇게 갔다가 눌림목 주고 올라갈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성 ENG죠. 이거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종목인데, 네, 여기까지 타점이 와줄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화장품이었죠. 이것도 음봉, 이것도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죠. 여기까지 오면 저희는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네, 그리고 오늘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코난테크놀로지예요. 코난테크놀로지가 거의 매수 타점에 왔어요. 거의 근사치에 왔죠. 네, 오늘 올지도 모르겠지만, 네, 오늘 1차 매수 자리가 온다고 하면 여기서 1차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1차 매수 자리는 25,275원이에요. 네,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은 여기 중간선인데, 네, 마지막 일단은 24,050원을 일단 잡아놨어요. 잡아드리면은 대략 이 정도 되겠죠? 대략 이 정도로 보이네요. 네. 굉장히 좋은 그 자리가 오고 있어요. 이게 조정을 이쁘게 받고 여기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조정을 굉장히 이쁘게 받으면서 내려왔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진짜 3차 매수 타점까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주식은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밑꼬리 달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네, 충분히 매도선까지는 바로 금방 올 거라고 봐요. 네. 그래서 1차 목표가 30,100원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는 뭐 분명히 당연히 여기까지는 이제 기술적인 매도 자리거든요. 네, 당연히 무조건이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섣불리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30,100원은 분명히 온다. 그래서 26,275원까지 저희는 이제 기다렸고 26,275원에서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거의 이 가격만 해도 거의 15%에서 20% 사이가 되니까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코난테크놀로지 관심 종목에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조만간 이제 저희가 목표 타점에 오거든요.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항상 여러분들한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추격 매수 절대 하면 안 되고 항상 매수 타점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 세력선을 그을 수 있는 종목은 분명히 존재하고 거기까지 기다리면은 언젠가는 떨어진다. 그 떨어질 때 저희는 사자. 그 종목이 매일 하나씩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네, 코난테크놀로지 굉장히 좋은 타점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셨다가 25,275원이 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1차 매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기다리고 있거든요. 25,275원 오늘 잘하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보면서 기다릴 건데, 네. 근데 이 코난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선 30% 정도의 비중을 들어갈 것 같거든요. 기존보다. 기존에 여기서 30%가 아니고 한 15% 정도 비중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힘을 실을 것 같습니다. 네, 코난테크놀로지 굉장히, 네, 좋죠. 네, 여러분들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차트 자체로 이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코난테크놀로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은 코난테크놀로지로 마무리를 짓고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